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장흥군 부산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 앞에 있는 논이고요. 부산면은 장흥읍 내 바로 전에 있는 면입니다. 장흥이랑 인접한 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면적은 2674제곱, 구면적 809평이고요. 지목은 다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매매 가격은 자막에 나와 있고, 지금 멀리 차 보이시죠? 장흥에서 유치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차량이에요. 교통이 상당히 편리하고, 그리고 농로, 모든 이제 농업시설, 기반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. 부산면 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